오나미오 오나미오 나미오 꾀꾀꾀 오나미오 미오 미오 오나미오 오나미오 미꾀꾀 나미오에 꾀꾀꼬꾀꾀. 큰 파도 작은 파도 잔물결 꾀꾀꾀 흘러서 어디로 갈까? 해변에서 발견한 건 아마도 문을 여는 열쇠일지도. 문 열면 저편에는 즐거움이 만 있는 게 아냐. 그렇지만 너와 함께면 그러면 어떻게든지 잘 될 거야. 큰 파도 작은 파도 잔물결 꾀꾀꾀 흘러서 어디로 갈까? 해변에서 발견한 선물은 네가 부른 것일지도 몰라.
안녕하세요. 고삼 엄마 이은영 앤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해변에서 부르면 좋을 노래 T K 보사노바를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동물의 숲 극장판의 오에스티로도 나왔던 T K 보사노바, 퀘케 보사는 오케스트라 버전도 있습니다. 이 곡은 가사가 한글로도 나와 있는데요. 노래를 부르려니까 멜로디 박자랑 맞지가 않아서 최대한 이 노래의 내용을 유지시키면서 박자에 맞게 부를 수 있도록 제가 조금 수정해서 불러보았습니다.
이번 곡은 정준호 간사님께서 보사노바 리듬에 맞게 드럼을 미디로 찍어주시고 베이스 기타는 직접 연주해 주셔서 훨씬 더 멋진 반주가 완성되었습니다. 티케이 강아지 음악을 만드는데 열심을 다해주신 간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음, 보사노바 리듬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리듬 그리고 코드를 많이 공부하고 연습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티케이 강아지가 저에게 많은 음악적인 도전을 준 것 같습니다. 유월 발매 예정인 씨씨엠곡 너희는 지금 막바지 작업 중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코로나십구로 고삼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잘 될 거라 믿고, 어, 긍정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반 발매 일정이 정해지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모든 분들 힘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